나 대부분 동트기전 돌렸었구나. 아, 그러면은 지금 붙입시다. <laughs> 지금 키우자 이거. 나 항상 동트기전 그 경원 광추를 돌렸었군요. <laughs> 아, 요거 올립시다 이거. <clears throat>
일심동기.
대신 심판한다.
그럼 바로 써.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바로 써, 바로. 잡몹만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곽향만 써줄게요. 아, 이거 제발 좀. <laughs> 제발 패치 좀. 이거 제일 싫어 이게. 제발 패치 좀. 너무 쓰레기 같아요 저거 써야 되는 거. <laughs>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세트는 뭐 이따가. 네. <clears throat> 일단 네, 허구 이야기 좀 하고.
은하의 미를 그분을
아, 180궁. 아, 내 180궁 쓰면 안 되지 멍청아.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
90궁만 써 너는. 정예 나올 때까지는 90궁만 써.
미 영원.
아, 이거 강제로 눌러줘야겠다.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1번 누르는 거 정도는 할 수 있으니까. 정예 몹이 있을 때 얘가 가끔 안 써가지고.
대신 심판한다.
일심동기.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어쨌든 필살기 데미지가 점점 점점 오르고 있겠죠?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점점 점점 오르고 있을 거임. 아마도.
추합 소멸.
회개하라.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요것만 미리미리 써줍시다. <laughs> 1번만 눌러주면 되니까 그 정도는 뭐.
기사의 시련.
대신 심판한다.
간지럽군요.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
<clears throat> 아, 클라라. 클라라 풀돌이신 분은 이번에 재밌겠다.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클라라 풀돌이시면은 막 솔로 클리어 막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클라라가 그 HP 회복도 있고 그래가지고 뭐 정훈이랑 이렇게 들어가면 모르겠네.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풀돌이신 분은 좀 재밌을 듯?
회개하라.
일심동기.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추합 소멸.
<laughs> 아, 진짜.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이거는 특정 캐릭터 너무 접대긴 하다 확실히.
대신 심판한다.
절대 안 돼.
손 좀 풀어볼까?
끊임없는 여.
사양 업그레이드.
불타올라라.
약점 들통났어.
끝나지 않아.
<clears throat> 아젠티는 못 뽑지.
별이여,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그쵸. 접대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재밌지. 없는 사람들은 꼽지만. 모든 게임이 다 그렇지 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빙글빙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도망 못 찰걸?
이러면은 추공이 나가고.
에구르르.
필살기 안 차니? 아까비.
빙글빙글.
안 차네요 저게.
얍. 에구르르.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빙글빙글.
<clears throat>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도망 못 찰걸?
에구르르.
<laughs> 방금 헤르타 그 스택 쌓여가지고 한 번에 터지는 거 봐.
빙글빙글.
빙글빙글 스택 쌓여가지고 한 번에 터지는 거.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그러니까 그거야.
도망 못 찰걸?
적들이 죽으면은 이게 빙글빙글이 안 나가다가 그 특정 행동 패턴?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특정 턴이 올 때 그동안 쌓아왔던 게 한 번에 돌아가요.
나도 포함이고.
빙글빙글이 한 번에 돌아가. 그래가지고 저거 몹들을 한 방 컷을 여러 번 시키면은 저거를 계속 쌓을 수가 있어요.
도망 못 찰걸?
빙글빙글 스택을.
도망 못 찰걸?
빙글빙글빙글빙글 빙글을 할 수가 있게 돼.
도망 못 찰걸?
잘 터졌다 이번에.
별이여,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그 진귀한 이야기 때도 그랬었죠.
본질은 한결같지.
아, 에너지 까비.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요번에 추공이 나가겠죠?
도망 못 찰걸?
에너지가 차겠죠? 그러면은 필살기가 또 나가겠죠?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그러면은 헤르타가 또 돌겠죠?
나도 포함이고.
아, 이게 지금 돌면 안 되는데. 아, 얘네들이 헤르타가 저게 정예몹이 있으면은 죽은 애한테 도는구나. 이건 조금 아쉽다. 살아있는 애한테 돌아야 되는데 정예몹이 있으면은 죽은 애한테 도네? 요거는 좀 아쉽네요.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도망 못 찰걸?
빙글빙글! 이앗!
그건 살짝 아쉽네요. 뭘로 때려야, 이걸로 때리면 되겠구나.
일심동기!
<clears throat> 그라모스는 비효율적인가요? 그라모스 맞추시려면은 속신해야 되는데 추공 파티 애들이, 추공 딜러 애들이 다 똑같아요. 추공 딜러 애들은 세야 돼요.
내가 돕게 해줘.
<laughs> 추공 딜러 애들은 다 세야 되거든요. 그래야 추공을 나갔을 때 딜이 만족스럽게 나와요. 근데 속신을 신으면은 기본적으로 딜이 안 나와요, 잘. 그거는 레이시오도 똑같을 겁니다. 네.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그러니까 그라모스 풀로 버프를 받는 거는 쉽지 않겠죠. 그럴 거면은 확정적으로 데미지, 추가 데미지, 아니 추가 데미지가 아니지, 피해 증가를 주는 스페소토가 낫겠죠. 근데 나는 속신 신을 거고 나는 많이 움직이는 레이시오를 만들 거면은 속신 신으셔도 돼요. 그라모스 쓰셔도 되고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빙글빙글!
안 되는 건 없어요, 이 게임에.
내가 돕게 해줘.
안 되는 세팅이란 건 없어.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추공 애들은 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딜이.
너 줄게.
추공 애들은 세고 그거를 뭐 다른 식으로 추공을 여러 번 나갈 수 있게 만드는 게 오히려 딜이 더 세지 않을까.
빙글빙글!
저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뭐 아닐 수도 있어요, 이거는.
다이아, 너 줄게. 빙글빙글!
적 속도도 빨라서 챙겨야 되는데 그래서 브로냐라던가 뭐 속도 관련되어 있는 캐릭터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고 있죠.
내가 돕게 해줘.
속도 관련된 애들 행동, 아 잠깐만요. 왜 곽향 양명 안 썼나요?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아 이게 제일 싫어. <laughs> 이번엔 힐 하겠지? 아씨, 처음 양명 스택 다 버렸네.
일심동기!
추공 딜러는 토파즈 필요 있는 허브에서는 잘 안 쓰이나 보네요. 이런 맵 구조에서 레이시오 안 쓸 거예요, 애시당초. 네. 이런 맵 구조에서 레이시오 안 쓸 거예요.
용자는 두렵지 않.
못 써요.
여기서 끝.
그러니까 토파즈도 마찬가지겠죠? 토파즈도 수렵이죠?
너 줄게.
토파즈도 수렵이라서 많이 쓰기 힘들어요, 애시당초.
내가 돕게 해줘.
레이시오도 허구 이야기에서 쓰기 힘들고 토파즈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뭐야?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뭐야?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Hello, how do you do? 뭐라는겨? <laughs>
빙글빙글.
딱히 외국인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누가 귓말을 보내놨네?
흔들릴 수 없어.
내가 돕게 해줘.
일심동기.
<clears throat> 아, 이번에 딜량 잘 못 봤다, 헤르타.
너 줄게.
말하다 보니까 딜량을 잘 못 봤는데 뭐 딜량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얼음새?
내가 돕게 해줘.
일단 전전판보다 조금 더 빨리 끝나기도 했고 뭐 헤르타 단일이면 되죠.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여기도 히메코 단일이면은
손 좀 풀어볼까?
뒤엎을 수 없어.
아마 어떻게든 될 겁니다.
끊임없는
불타올라라.
아플까라?
아까 히메코 키울만 하냐고 물어보신 분이 있었잖아요.
도망 못 찰걸?
요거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본질은 한결같지.
히메코 키울만 하냐 물어보셨는데 한번 요거 보시면 되지 않을까. 카프가는 약점 격파용이에요. 카프가는. 카프가 자리에 서벌 들어가도 돼요. 약점 격파용이에요, 단순히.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네, 은하철도요.
재밌어?
어려움 없도다.
작별할 시간이야.
얘는 약점 격파용이에요.
도망 못 찰걸?
약점 격파. 아, 마지막에 격파 못 시켰어. <laughs> 격파 시켰으면 지금 추공 바로 날아갔는데.
진정.
까비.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인간의 몫이다.
고치 도는 것 같죠 뭐. <laughs> 고치 도는 것 같지 뭐. 근데 이번에 히메코가 접대를 받아서 이런 거고 앞으로도 이럴지는 그거는 아직 알 수 없고
도망 못 찰걸?
강하다 밥그리.
제대로 서 있어.
그거는 뭐 미래의 일이니까.
작별할 시간이야.
도망 못 찰걸? 도망 못 찰걸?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진정해.
레이시오? 아니, 아젠티요? 아젠티 뭐 알아서 살아남겠지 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결과 계산 중.
끝나지 않아.
증원.
아, 제발요. 데려가면 안 돼요.
이 정도쯤이야.
고위험 개체.
부연 데려가네. 부연이면 뭐. 아니, 전투 스킬 쓰라고 멍청아.
제대로 서 있어.
아, AI의 멍청함이 또 나왔어.
작별할 시간이야.
아, 히메코 AI의 멍청함. 평타를 침.
도망 못 찰걸?
인간의 몫이다.
또 나왔어 또.
어려움 없도다.
<clears throat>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진정해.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작별할 시간이야.
네, 요렇게 됐네요. 그래서 전반부 헤르타, 후반부 히메코. 뭐 헤르타 히메코가 제일 같이 나가는 게 세긴 한데 후반부는 그래도 뭐 일단 갈라가지고 이렇게 넣으면은 주변에 버프들 잔뜩 넣으면은 어쨌든 도라는 가니까. 기본적으로 새로 나오는 컨텐츠다 보니까 아무래도 재미있고요. 혼돈은 이제 좀 지겨워서 솔직히 <laughs> 맨날 비슷한 패턴으로 반복하다 보니까. 그리고 안 써봤던 캐릭터들을 써보니까 아무래도 좀 재미있는 것 같은데, 이게 몹들의 스펙이 혼돈처럼 높아지면은 재미없어질 것 같아. <laughs> 아무래도 특정 캐릭터 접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지식애들. 그리고 이제 뭐 다음 접대에서는 공어딜, 공어 버프가 있으니까 지속딜러 버프겠죠. 아무래도 다음 접대는. 그래서 접대가 좀 있는 것 같고, 수렵이나 파멸이나 이런 애들은 결국에 한계가 있는 것 같아. 여기를 밀기에는. 그래서 그거는 어쩔 수 없지 않나 싶어요. 혼돈에서는 파멸이나 이런 애들이 워낙에 접대를 받고 있으니까 이쪽에서 지식 접대해주는 거 저는 좋다고 보고, 안 쓰던 캐릭터들 이런 케이스 이제 맞이해가지고 육성 한번 해보는 거 어떤가. 그리고 헤르타는 저거죠.
모든 사람들이 헤르타는 다 하나쯤 갖고 있잖아? 그래서 요번 기회에 혹시 뭐 지식 딜러들 좀 부족하신 분들은 한번 키워보면 어떨까 싶네요. 그리고 드디어 이것도 살아났다. <laughs> 은하철도의 밤도 이렇게 살아났다.